엠비에스 뉴스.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일 문백뉴스입니다. 이번 주 소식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에는 사 학년의 바꿈의 날이 있었습니다. 유월 삼십일 수요일에는 삼 학년의 생물채집이 있었습니다. 유월 삼십일 수요일에는 일 학년의 바꿈의 날이 있었습니다. 칠월 일일 목요일에는 교내 수학 경시대회가 있었습니다. 칠월 이일 금요일부터 칠월 구일 금요일까지 삼 학년의 흡연 예방 교육이 있었습니다. 다음 주 소식입니다. 칠월 오일 월요일에는 각종 인증서 수여가 있습니다. 칠월 육일 화요일에는 전학년에 소변검사가 있습니다. 칠월 구일 금요일에는 제십구 회 서울특별시 교육감배 학교간 경기대회 단체 줄넘기 참가가 있습니다. 칠월 십일 토요일에는 자유등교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자성어 시간입니다.
장유, 유서, 긴장, 어릴유, 있을유, 차례서. 어른과 아이에게는 차례가 있다라는 뜻으로 어른과 아이의 차례를 지키는 사람을 장유유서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문백 친구들은 장유유서한 친구들이겠죠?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장유유서. 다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장유유서.
야, 맛있겠다. 고기야, 이게 얼마만이냐?
철수야, 장유유서라는데 아빠가 드시기도 전에 내가 먼저 음식에 손을 대니?
아, 어른과 아이는 차례가 있고 찬물에도 위아래가 있다는 말씀이시지요?
알면 행동으로 실천을 해야지.
아이 참, 엄마는? 아버지, 이게 제일 먹음직스럽네요. 어서 드시지요.
허허, 아들이 집어주는 거라서 그런지 더욱 맛이 있구나.
이렇게 하려고 했다고요. 히히.
으이구, 둘러대기는.
세 번째는 문백 캠페인 시간입니다.
이 모습은 아닙니다.
지나가지 마, 지나가지 마. 저기를 찍어야지. 음, 모자이크 처리. 뭐해? 그만. 그만. 야, 털지 마. 그만.
야, 우리 더운데 물놀이나 하자. 야, 물도 많이 쓰고 옷도 더러워지니까 그냥 선물 쓰고 가자.
그만하라 그래, 그만. 그만하라.
이 모습이 바로 문백 친구들의 모습이겠죠?
네 번째는 따뜻한 동화 시간입니다.
돌발 퀴즈!
지난주 정답은 다이아몬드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정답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정답이 틀립니다. 다시 추첨하겠습니다. 정답자는 사 학년 삼 반입니다. 이번 주 돌발 퀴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나라일까요? 땅이 끝나는 곳이라는 인디언 말에서 유래된 나라. 산티아고, 라파누이 국립공원. 이상으로 칠월 삼일 문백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소식입니다. 삼 일 문백뉴스입니다.